하안검의 애교살 부위까지 연장되는 앞트임 흉터는 예전 방식으로 수술했을 경우에는 하안검 쪽에 이 절개가 좀 많이 앞트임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것은 결국 하안검 성형의 흉터하고 비슷하다고 보거든요. 근데 그 흉터가 정말 눈에 두드러지는지 아니면 제가 직접 보고 그 정도의 흉터는 무시해도 되는지를 먼저 판단해 드립니다. 만약에 그 흉터가 지나치게 나쁘다면 어쩔 수 없이 흉터 성형을 하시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앞트임의 하안검부의 흉터가 그렇게 길게 남지 않아요. 그래서 이거는 앞트임 흉터 겸 하안검 흉터를 어떻게 교정할 것인지를 판단 받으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